버서커 여기 있습니다.
버스커님 어디 계셔?
등장아!
어?
돈 먹어!
싫어, 안 먹어!
아까 거기가 아니야. 아까 막았던데.
돈 먹어!
아, 나는
어, 여기가 아닌데?
돈 먹어!
만수르다! 나는 만수르다!
어디지, 어디지?
여기인가?
나는 만수르다!
막 오르막길 있는데 거기가 좋은데?
돈 먹어!
여기다, 여기다.
고니 이동하는 곳에 돈 뿌리기?
<laughs>
여기, 여기. 여기가 좋아.
다들 어딨어? 다들 어딨어, 근데?
보스 잡기.
아, 돈 나가면 되겠다. <laughs>
옆이네.
바로 옆인데?
바로 옆이라고?
이쪽에서 이제 내리막길 내려오면은 바로 이쪽이니까
가자. 이제.
이쪽, 이쪽에서 막으면 되겠다. 여기서.
아, 이 상황이면은 나 아까처럼
바로 오른쪽 고니 있는데, 고니, 고니. 고니 있는 쪽?
아!
고니 앞에 있어.
똥망고!
이 상황이면 나 아까처럼 도망가지도 못하는데 이거?
여기 기둥 사이로 막 그냥 빙글빙글 돌아.
왜 날 때려? 아씨.
역시 등짝이 돌린다.
Medic, medic, medic.
이쪽 와.
또 나돌이요. 방사능, 방사능.
안 버린다. 떠들 겁니다. 한국, 한국어로 떠들어. 장놈 새끼야.
달렸네. 적국지 잡으러 간다. 적국지 잡으러 간다.
<laughs> 못 잡았어!
잡힐 뻔했다. 잡힐 뻔했다.
집사님 위험했어. <laughs> 희롱당할 뻔했어.
잡힐 뻔했어. 바로 앞에 있는데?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잡혔다, 잡혔다.
와!
잡혔다, 잡혔다.
젖꼭지야!
고리가 잡혔어. 안 돼.
내, 내 젖꼭지.
치료해줘, 치료해줘. 고리 치료해줘, 고리 치료해줘.
아!
걔 자꾸 위가로 클로커 거리는데?
그치, 클로커라고 말해. 자꾸.
자, 꼭지 잡으러 간다, 또.
적군 잡으러 간다, 적군 잡으러. 아, 할키네, 다행히.
잡혀요, 그냥!
뒤진다, 안 돼.
그렇게 한 명이 갔다가 아니네?
아,
뒤지지 마!
저 할키가 은근히 아파.
뒤지지 말라고!
이제 팀장 노래요.
오, 잡힐 뻔했다. 안 돼, 안 돼, 잡혔다, 잡혔다. <laughs>
잡혔어요?
지금이다, 지금이다.
아.
어, 아,
오, 오.
독방구, 독방구.
이거,
어, 잠깐.
그래,
어, 뭐. 할킨 날린다.
설마 나한테 오는 건 아니겠지? 나한테 오는 건 아니겠지? 나한테 오는 건 아니겠지?
날린다, 날린다. Grenade.
어, 잠깐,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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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구, 방구, 방구. 이야, 씨발, 방구 세 개 맞았어.
어, 나 할킬 온다, 나 할킬 온다.
아!
와, 나 피 개쓰레기 됐어.
폭탄, 폭탄.
내 방탄 오 남았어.
뭘 또 날 할키려. 저, 내, 또 내 적군이 잡으러 오는 거야, 저거?
저거, 저거 헌팅하러 간다.
잠깐만, 내 젖꼭지!
아, 내가, 아, 내가 당한 거야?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내 옆에 있는 서포트야.
잡혔다, 잡혔다. 서포트 잡혔다. Grenade?
엄마야, 엄마야. 아! 죽었어!
메딕 죽었다.
어, 메딕이 죽었어, 안 돼.
내 피를 확인 못했어. 아, 다른 애들 피 확인하더라. 어,
어,
우리 빨간,
빨,
이제 죽어간다, 거의
빨개요.
빨, 빨간색이니까 뭐 죽, 다 죽겠지.
죽어간다. 어, 방사능, 방사능.
어, 잠깐만, 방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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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구.
어.
저 좁은 곳에 방구를. 잠깐만, 이 새끼 젖꼭지. 어, 나 아니야.
할키기, 할키기, 할키기.
<laughs> 형 거야, 네 개요.
<laughs> 나 아니야.
버서커, 코만도, 서포트, 메딕, 이렇게 네 개
에...
어, 잠깐, 내, 저, 나, 나 할키러 오는 것 같은데?
있어요.
나 할키러 오는 것 같은데?
잠깐만, 나 젖꼭지!
아, 아니야, 그렇지.
씨! 할킨다.
<laughs>
나 죽어요!
아!
안 돼. 잠깐, 잠깐, 총 쏜다, 총 쏜다. 빠져야 돼. 피출해야 돼. 둘밖에 안 남았어?
네.
메딕 없애가, 메딕 없애가 다 죽네. <laughs>
응, 역시 메딕이 꼭 있어야 돼. 예, 데몬 아직 없어요.
되게 리얼하게 막 기울려.
어, 독방구, 독방구. 어, 나 노리는 거 아니지? 잘가. 어, 뭐야. 오다가 말어. 어이, 폭탄, 폭탄!
흥분인데?
형 방구로 들어가는데, 지금?
지금 나 일 대일이야?
아니요.
아니요.
일 대일은 아닌데, 어, 서포트가 존나 째고 있어. 탄약 먹으러 째고 있어.
서포트 잡으러 가네.
음, 여기저기 가면서 이제 지금 탄약 먹고 있어, 서포트가.
어, 어, 내가 죽겠다. 서포트 가라. 나한테 오는 것 같다?
둘이 만났네, 이제. 아니구나.
형한테 구하고 있어요.
나한테 오어, 나한테 오고 있어.
네, 수류탄 던졌어요.
어, 쉣. 오, 살았다, 살았다.
형 갈 뻔했어요.
어, 살았다.
형 뒤에 쫓아왔어요?
오, 안 돼, 안 돼, 안 돼. 나 할킨다, 할킬 것 같은 느낌이야.
아니, 아니야. 던지고 있어. 온다, 온다, 온다.
오, shit, shit, shit. 어휴. 오.
오.
예.
패링에 있긴 있어요.
그, 적이 공격을 할 때 그 타이밍에 맞춰가지고 반격기를 쓰면은 애들이 넉백이 걸려요.
예, 배시.